어여, 황병철 이리 와라.
해야 될 것입니다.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 강대국들과의 외교를 더욱 굳건히 하면서 북한의 동태를 잘 살펴서 대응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최근 북한 사태와 관련해서 정부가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유연하고 또 체계적인 대처를 하고 있어서 이 점에 대해서 높이 평가합니다. 하지만은 유연하게 대처하라는 것이 원칙 없이 대처하라 같은 뜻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정부 측은 이 점을 잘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천안함과 연평 포격 사건으로 산화하신 분들의 유족들 눈가에는 아직도 눈물이 마르지 않고 있음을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